길고 긴 세 번째 전도 여행이 끝나가고 있어요. 바울은 예루살렘에 가려고 해요. 전도 여행 이야기를 들려주고 또 마게도냐 지역 교회와 고린도 교회에서 모은 연보를 전해야 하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더 큰 이유가 있었어요. 바로 로마와 서바나까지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예요. 예루살렘을 향해 가던 바울은 밀레도에 도착해 에베소 교회 장로님들을 만났어요. 바울은 자신이 예루살렘으로 간다는 것과 그곳에는 큰 어려움이 기다리고 있을 거라는 성령님의 말을 전했어요. 그렇지만 복음을 전하는 일을 위해서는 자신의 생명도 아깝지 않다고 당당히 고백했어요. 바울은 그것이 자신의 사명, 하나님께서 맡기신 일이라는 것을 알았기 때문이에요. 이처럼 복음을 전하는 것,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사명이에요.
Hi 친구들, 8월 세 번째 주 예배 시작합니다. 이 찬양으로 전심으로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우리의 신앙을 사도신경으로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다 같이 이 찬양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갑시다.
나는 믿네 주 하나님 날 사랑하심. 나는 믿네 주 예수님 내 주인 되신. 나는 믿네 주 성령님 내 안에 사신. 내 모든 삶 살아있는 믿음의 증거. 내 삶으로 내 믿음으로 보게 해주리. 드러내리 보여주리 나의 참 믿음. 내 삶으로 내 믿음으로 보게 해주리. 드러내리 보여주리 나의 참 믿음. 나는 믿네 주 하나님 날 사랑하심. 나는 믿네 주 예수님 내 주인 되신. 나는 믿네 주 성령님 내 안에 사신. 내 모든 삶 살아있는 믿음의 증거. 내 삶으로 내 믿음으로 보게 해주리. 드러내리 보여주리 나의 참 믿음. 내 삶으로 내 믿음으로 보게 해주리. 드러내리 보여주리 나의 참 믿음. 내 삶으로 내 믿음으로 보게 해주리. 드러내리 보여주리 나의 참 믿음. 내 삶으로 내 믿음으로 보게 해주리. 드러내리 내리 보여주리 나의 참 믿음.
지금은 회개와 고백의 시간입니다. 지난 한 주간 잘못했던 많은 것들 우리 주님께 고백하며 나아갑시다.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나의 행동, 나의 말, 나의 생각 속에 있는 모든 잘못을 용서해 주세요.
우리의 입술을 열어 하나님 앞에 고백합니다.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나의 행동, 나의 말, 나의 생각 속에 있는 모든 잘못을 용서해 주세요. 아멘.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자리에 우리 친구들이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각자의 처소에서 드리는 이 예배 가운데 주님께서 놀라운 주님의 사랑과 은혜로 함께하여 주옵시고, 오늘 선포되는 말씀을 통해서 친구들이 변화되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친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충만한 은혜 내려주실 줄 믿사오며 모든 것 우리 사랑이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히 기도드립나이다. 아멘. 자, 우리 한 주간 기억해야 할 것 우리 다 같이 고백하며 나아갑니다. 우리 1, 2, 3번 다 같이 고백해 볼까요? 올 한 해는 복음으로 힘차게 말씀으로 새롭게 되어요. 올 한 해는 아동부 친구들 모두 신약 일독합시다. 내 친구 3명 이상에게 예수님을 전해요. 이 고백을 우리 꼭 모두 지키는 친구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이번 주 성경 읽기는 요한복음 8장에서 12장까지입니다. 8장에서 12장 우리 친구들 하루에 한 장씩 꼭 성경 읽기를 원합니다. 기도와 손 씻기와 마스크로 코로나를 이깁시다.
자, 지금은 성경 암송 시간입니다. 우리 암송해야 될 우리 성경 다 같이 고백합니다. 시작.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로마서 1장 17절 말씀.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로마서 1장 17절 말씀. 아멘. 이 마음을 지니신 우리 하나님을 기억하며 나아갑니다. 자, 이제 말씀을 듣는 시간입니다. 이제 8월 달에는 하나님 앞에서 나는 어떤 마음으로 살아야 되는지, 무엇을 기억하며 살아가야 하는지 알아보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사도행전 20장 22절에서 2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20장 22절에서 44절 우리 다 함께 고백합니다. 시작! 보십시오. 이제 나는 성령에 매여서 예루살렘으로 가는 길입니다. 거기에서 무슨 일이 내게 닥칠지 나는 모릅니다. 다만 내가 아는 것은 성령이 내게 일러주시는 것뿐인데 어느 성읍에서든지 투옥과 환난이 나를 기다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내가 내 달려갈 길을 다 달리고 주 예수에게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다하기만 한다면 나는 내 목숨이 조금도 아깝지 않습니다. 아멘. 오늘 본문은 바울이 이야기한 말이에요. 이 본문을 보면 바울이 뭔가 비장한 마음을 갖고 있다는 것이 느껴지지 않나요? 오늘 본문은 바울이 에베소 교회 장로들에게 남긴 마지막 유언과도 같은 말씀이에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바울이 가장 귀한 것이 무엇이라고 생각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린도에 머물면서 로마서를 쓴 바울은 그곳을 떠나서 예루살렘으로 가는 긴 여행을 시작했어요. 바울은 오순절이 되기 전에 예루살렘에 도착해서 예루살렘 교회를 방문하고 싶었어요. 어려움에 처한 예루살렘 교회를 위해 마케도니아 지역과 고린도 교회가 모은 헌금을 빨리 전해주고 싶은 마음이 있었기 때문이었지요. 아마도 전에 이 이야기는 친구들이 들어서 알고 있을 거예요. 또 예루살렘 성도들에게 그동안 자신이 이방인을 향해 전도했던 내용과 그들이 복음을 받아들인 놀라운 이야기도 들려주고 싶었어요.
그래서 바울은 예루살렘으로 가는 길에 바울이 3년 동안 머물면서 가르쳤던 에베소에는 들르지 않고 그것을 지나쳐서 바로 예루살렘으로 가려고 했어요. 에베소 교회는 바울이 3년 동안이나 애써 가르친 교회예요. 다시는 볼 수 없다고 생각하니 그 교회가 얼마나 눈에 밟혔을까. 그래서 바울은 에베소를 들리지 않는 대신에 밀레도라는 곳에서 에베소 교회 장로들을 불러 만났어요. 그리고 바울은 그들에게 큰 감동을 주는 고별 설교를 했답니다. 오늘 본문은 그 고별 설교 내용 중에 한 부분이에요. 바울은 이 고별 설교에서 장로들에게 예루살렘에 가면 힘든 일이 있을 거라고 말해요. 그런데 이상하지 않나요? 예루살렘 교회를 돕기 위해서 헌금을 모아서 가는 건데 환영은커녕 어려운 일을 당한다니요. 실제로 예루살렘에는 바울이 복음 전하는 것을 싫어하던 사람들이 많았나 봐요. 그래서 바울을 고발하려고 기다리고 있었어요. 성령님 또한 예루살렘에는 결박과 환난이 바울을 기다리고 있을 거라고 미리 말씀해 주셨어요. 결박이 뭐냐면요, 손이나 몸이 묶인다는 거예요. 바울이 옥에 갇힌다는 것을 말하지요. 친구들은 만약 이런 말을 들었다면 어떻게 했을까요? 그래요. 아마도 피하고 싶었을지도 모르겠어요. 하지만 바울은 예루살렘으로 가는 것을 멈추지 않았어요. 바울은 왜 스스로 위험한 곳으로 가려고 하는 것일까요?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 그 답이 있어요. 맞아요. 바로 복음 때문이에요. 복음을 위해서라면 바울은 자신의 생명조차 아깝게 여기지 않는다고 고백했답니다. 다만 바울은 자신이 가르쳤던 성도들이 보고 싶고 걱정이 되었어요. 그래서 밀레도에 온 에베소 교회 장로님들에게 교회와 성도들을 부탁했어요. 아까 이야기한 대로 바울은 자신이 성령님에게 이끌려 예루살렘으로 가게 될 것과 그곳에서 큰 어려움이 자신을 기다리고 있을 거라고 이야기했어요. 우리 22절, 23절을 보세요. 자, 우리 다 함께 고백합니다. 시작! 보십시오. 이제 나는 성령에 매여서 예루살렘으로 가는 길입니다. 거기에서 무슨 일이 내게 닥칠지 나는 모릅니다. 다만 내가 아는 것은 성령이 내게 일러주시는 것뿐인데 어느 성읍에서든지 투옥과 환난이 나를 기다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복음을 전하는 것이 자신의 사명이기에 멈추지 않고 그 길을 향해 달려가겠다는 굳은 각오도 24절에 밝혔어요. 우리 24절을 다 같이 고백합니다. 시작! 그러나 내가 내 달려갈 길을 다 달리고 주 예수에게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다 하기만 한다면 나는 내 목숨이 조금도 아깝지 않습니다.
이 말을 한 후에 우리 바울은 교회 장로님들에게 예수님이 피로 세우신 교회를 지키라고 당부했답니다. 바울은 하나님의 말씀을 아는 자들이 목자와 감독자가 되어야 한다고 말했어요. 목자가 목숨을 걸고 이리떼에서 양을 지키고 돌보듯 교회를 공격하고 무너뜨리는 사람들에게서 성도와 교회를 돌봐야 한다고 말이지요. 바울을 다시는 보지 못할 거라 생각한 장로님들은 마음이 얼마나 아팠을까요? 게다가 바울 앞에 어려운 길이 놓여 있다고 하니 더욱 마음이 아팠을 것 같습니다. 장로님들은 바울을 위해 기도하고 눈물로 배웅해 주었어요. 우리 영상을 보고 조금 더 이야기하도록 합시다.
Von guten Mächten treu und still umgeben, behütet und getröstet wunderbar.
So will ich diese Tage mit euch leben und mit euch gehen in ein neues Jahr. Von guten Mächten wunderbar geborgen, erwarten wir getrost, was kommen mag. Gott ist mit uns am Abend und am Morgen und ganz gewiss an jedem neuen Tag. Noch will das Alte unsere Herzen quälen, noch drückt uns böser Tage schwere Last. Ach Herr, gib unseren aufgescheuchten Seelen das Heil, für das du uns bereitet hast. Von guten Mächten wunderbar geborgen, erwarten wir getrost, was kommen mag. Gott ist mit uns am Abend und am Morgen und ganz gewiss an jedem neuen Tag. Lass warm und still die Kerzen heute flammen, die du in unsere Dunkelheit gebracht. Für wenn es sein kann, wieder uns zusammen. Wir wissen es, dein Licht scheint in der Nacht. Von guten Mächten wunderbar geborgen, erwarten wir getrost, was kommen mag. Gott ist mit uns am Abend und am Morgen und ganz gewiss an jedem neuen Tag.
오늘 말씀은 바울이 마지막으로 남긴 고별설교라고 말했어요. 사람의 삶의 끝에 남기는 것이 바로 유언이에요. 유언은 살아있는 사람들에게 죽은 사람을 기억하는 그만큼 중요한 말이지요. 지금 본 영상에서 본회퍼 목사님의 유언은 선한 능력으로라는 노래로 지금도 많은 사람들이 기억하고 있답니다. 사랑하는 친구들, 어려운 길인 줄 알면서도 멈추지 않는 바울을 보면 어떤 생각이 드나요? 굳이 가지 않아도 될 길을 가는 어리석은 사람처럼 보이나요?
하지만 바울에게는 분명한 이유가 있었다는 걸 보았지요. 그 어떤 것보다 중요한 복음을 세상 사람들에게 널리 알리는 것이 마음속에 품은 분명한 이유였어요. 우리 다시 한번 24절을 고백합시다. 아마도 바울의 진심이 느껴질 거예요. 자, 시작. 그러나 내가 내 달려갈 길을 다 달리고 주 예수에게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다하기만 한다면 나는 내 목숨이 조금도 아깝지 않습니다. 바울에게는 복음이 가장 가치 있는 것이었고 그것을 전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맡기신 중요한 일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리고 바울은 그 고백대로 살았답니다. 사랑하는 친구들, 누구에게나 가장 귀중한 것이 다를 수는 있을 거예요. 하지만 목사님은 오늘 바울의 이 유언을 친구들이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복음이 세상에서 가장 가치 있는 이유가 뭘까요? 맞아요. 죄에서 우리를 건지신 하나님의 사랑을 모든 사람들에게 알릴 수 있게 해주기 때문이에요. 이 귀한 것을 나만 알고 숨겨두는 것이 아니라 모든 사람이 함께 누릴 수 있도록 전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다 같이 기도해요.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 바울의 고백을 기억합니다. 우리의 삶에서도 가장 귀한 것이 복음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바울이 살았던 것처럼 복음을 증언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든 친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것 사랑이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히 기도드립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구원을 받으리라. 생명의 길을 따라가고 기쁜 충만한 삶으로 예수님 안에서 하나 되는 우리는 하늘 가족. 누구든지 오세요. 주의 이름을 믿는 자 성령으로 하나 되는 우리는 하늘 가족. 누구든지 오세요. 주의 이름을 믿는 자 성령으로 하나 되는 하늘 가족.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들 구원을 받으리라. 구원을 받으리라. 생명의 길을 따라가고 기쁨 충만한 삶으로 예수님 안에서 하나 되는 우리는 하늘 가족. 누구든지 오세요. 주의 이름을 믿는 자 성령으로 하나 되는 우리는 하늘 가족. 누구든지 오세요. 주의 이름을 믿는 자 성령으로 하나 되는 하늘 가족.